로봇 위에서 로봇이 안 떨어지고 다니기. 웃긴다. 이거 봐라. 로봇이야. 이런 거 되게 쉽죠. 이거 뭐냐면, 뭐 내가 물어볼 게뭐 있어? 만들어 온 사람인데 <laughs> 요새 보면 은 재밌는 게 많이 나와서 이건 아두이노고 얘는 마이크로빗이야 마이크로빗 해봤는데 야 얘는 교육용으로 더 편하더라 정말 잘 만들었어 영국에서 만든 거고 BBC 방송국에서 만든 겁니다 요건 메이드 인 잉글랜드 요건 메이드 인 차이나 꼽으면 얘가 하나의 컴퓨터죠 이걸 가지고 코딩을 하면 얘도 왔다 갔다 하게 할 수가 있어 근데 걸레만 달아주면 청소로부터 아니 비슷하게? 네. 이거는, 이것도 마이크로빗이에요. 근데 이건 좀더 복잡한 제어가 가능한 로봇이고요. 요새 로봇 쪽에 조금 빠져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잘하는 게 어떻게 보면 뭐 배터리나 히터보다는 로봇이라서. 안녕하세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MD홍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렇게, 이게 뭐죠? 로봇청소. 예, 로봇 청소기들을 준비해 왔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가성비 좋은 로봇 청소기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뭐 여기 배터리랑 히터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요. 사실 저는 20년간 그 컴퓨터 게임을 개발했던 사람이에요. 컴퓨터 게임이랑 로봇은 굉장히 비슷한 면이 많아요. 게임 속에 NPC라고 하죠? 걔네들 네. 돌아다니면서 길 찾고, 싸우고, 총도 쓰고, 네. 뭐 아이템도 주고 먹고, 그런 거 보면 굉장히 많이 비슷해요. 그래서 로봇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보다는 아마 조금 더 많이 알것 같아요. 어, 먼저, 로봇 청소기 사면 좋을까요? 로봇 청소기 써본 적 있나요? 저는 없어요. 나도 옛날에 저거 한번 써봤어. 샤오미 1세대. 네, 써봤는데 처음에는 좋았어요. 쓰다가 잘안 되더라고, 뭐가. 음. 그래서 나중에 샤오미를 쓰다가 그 차이선이라고 부르죠. 다이슨 비슷한 거. 네. 그걸 산 다음부터는 로봇 청소기는 그냥 어딘가에 처박혔어. 네. 그래서 그때는 그다지 큰 효과를 못 봤다. 뭐 로봇 청소기 하면 무슨 생각 들어요? 주위에 들은 얘기. 바보 같다. 그렇죠. 좀 약간 바보 같고 음. 그리고 또 아이 있는 집에서는 일단 음. 그, 그, 다들 추천하지 않는. 왜 추천을 안 할까요? 바닥에 뭐넓러진게 많으면 실제로 음. 로봇 청소기가 바보짓을 많이 하니까. 하긴 그래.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일차적인 청소를 하고 써야 되는 제품. 네. 어느 정도 청소는 필요한 것 같아 해 보니까. 아. 그러면 이제 뭐 간단하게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로봇 청소기. 지금 나온 거 정말 좋아요. 저희 거 아니더라도 그냥 무조건 사세요. 내 네, 올해 초에 여러 사람들이 추천해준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빨래 건조기. 빨래를 건조시킨다는데 뜨거운 바람으로 네. 저게 효과가 좋을까, 진짜 마를까, 저 안에서 빨래 말리면 다 구겨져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너무 좋대니까 한대 사봤어. 근데 좋아요 네. 엄청 좋아 빨래가 뭐랄까 굉장히 뽀송뽀송하고 그리고 절반 이상은 다림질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원리가 뭐지 그래가지고 충격받았어요 와 이렇게 편한 물건이 세상에 아 좋아요. 네. 그게 상반기고 하반기에 네. 로봇청소기를 집에서 한 대여섯 대를 돌려봤어요 네. 로봇청소기도 빨래 건조기만큼 충격적으로 성능이 좋아요. 그냥 사시면 돼요. 지금은 작년까지는 아니었어. 근데 올해 로봇 청소기 어떤 혁명이 일어난 것 같아. 그렇다면 어떤 로봇 청소기를 사야 할까요? 첫 번째 로봇 청소기 중국산 사세요. 다른 가전제품 있죠? 뭐 테레비, 냉장고, 세탁기 그거는 한국계 제일 좋아해요. 써보니까 메이드 인 코리아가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로봇 청소기만큼은 중국산이 한국산보다 품질이 더 좋아요 한국산 뿐만이 아니에요 그냥 현재 로봇청소기의 성능은 전 세계에 나와 있는 모델 중에서 중국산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 분야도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중국산 중에 어떤 걸 사야 되냐 딴거다볼 필요 없고 첫 번째 조건 위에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달린 모델을 선택하세요 그게 로봇 청소기를 고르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 어떤 게 레이저가 달린 거야? 구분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청소기 위에 보면 밋밋한 제품들이 있고, 밋밋하죠? 네. 위에 동그랗게 뭐가 튀어나온 제품들이 있어. 이 네. 튀어나온 게 바로 레이저 거리 측정기예요. 네. 안에 보면 부품이 360도 돌면서 네. 레이저를 쏴요. 그러면서 벽면의 거리를 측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는 모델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 레이저가 없는 청소기는 벽이나 장애물에 부딪히면 아 여기가 끝이구나 그리고 경로를 바꿔요. 장님이 더듬더듬 거리면서 집안을 청소하고 지도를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있는 모델은 시작과 동시에 레이저를 쏴가지고 집안의 평면도를 따 버려요 얘는 자신이 집안에서 어느 위치에 있고 지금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 집에는 방이 몇개 있는지 계산을 다 해냅니다 집안 전체를 여러 개 방으로 나누어 버린 다음에 한 군데도 빼먹지 않고 효율적으로 청소를 해요 그 차이는 효율만 놓고 따져보면 두배 이상이라고 봐도 됩니다. 여기서 또한 가지 팁, 그 단언컨대 이렇게 단언해도 되나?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달린 로봇이라면 로봇의 인공지능은 모든 제품이 동일합니다. 그 어느 동영상 보면 제품마다 뭐 청소 시간 어딜 빼먹지 않는지. 충전기로 복귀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그걸 측정하면서 이게 더 좋다, 점수 주고 막 그래. 근데 그거 1번 테스트 끝나고 2번째, 2번째 돌리면 순위가 다 바뀌어요. 의미가 없어. 왜냐면 레이저로 평면도를 땄다고 치면 그다음부터는 청소 경로를 만드는 프로그램은 정말 초보 프로그래머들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쉬워요. 그리고 레이저가 달린 제품들 보면 은 공통적으로 또 추가한 게 핸드폰 앱이에요. 핸드폰 앱도 기능이 다 동일합니다. 뭐가 있렇게 있어요? 첫 번째 핸드폰 화면에서 평면도를 보여주면서 로봇의 이동 경로를 보여줘. 그리고 예약 청소를 할수 있어. 메시에 켜져라. 네. 청소 금지 구역도 설정할 수 있어. 여기는 청소하지 마. 네. 여기는 이건 비싼 카페트야. 이만큼은 올라가지 마. 그리고 방마다 월요일은 안방 청소하고, 목요일에는 거실 청소를 해줘. 이런 식으로 그런데 레이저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로봇도 있습니다. 그 로보락스나 에코박스라고 들어봤나요? 중국 브랜드에요. 두 브랜드의 최상위 모델은 앞에 두 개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어. 그 카메라의 역할은 사물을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게 똥인지 신발인지 의자인지 사람인지 로봇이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두 눈이 달리면 뭐가 좋을까? 판단을 했어. 뭐가 좋지? 피할 수 있죠? 네, 그 최상의 모델들은 두 브랜드 로보락스와 에코백스의 최상의 모델들은 청소를 하다가 애완동물이 싸놓은 똥을 발견했어요. 그럼 이게 똥이구나라고 딱 AI가 인지를 해. 그래가지고 스치지도 않게 조심스럽게 샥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물론 한계도 있어. 애완동물이 설사하면 그건 못 피해가. 어떡하지? 예, <laughs> 네, 밀고 가요. 그럼. 아, 또 이게 너무 효율 좋게 움직이잖아요. 똥한번 밀면은 아. 집안 구석구석 한 군데도 빼먹지 않고, 골고루, 골고루, 밀고 다닙니다. 단점이죠. 네. 이렇게 두 개의 눈이 달린 로봇 청소기도 있어요. 정말 좋죠. 물론 여기서 여러분들이 속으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카메라가 달려있는데, 사물인식 기능이 아니라, 단순히 보안이라고 하더라고요. 보안? 그거, 로봇에 달려있는 카메라로 화상을 내, 폰으로 전송을 받을 수가 있대. 음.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거기에 속으시면 안 돼요. 만약에 로봇 청소기에 카메라가 달려있다면 그거는 사물 인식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가성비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듀얼 카메라가 달린 중국산 최고등급 로봇 청소기들의 적정 가격은 70만원 안팎입니다. 반면 레이저만 달린 중국산 로봇 청소기의 적정 가격은 30만 원대 중후반이에요. 가격 차이가 따블이에요. 그럼 여기서 나에게 두 개의 눈이 필요한지 필요 없는지 판단을 해야 돼요. 왜냐면 레이저가 달리지 않은 모델과 레이저가 달린 모델의 가격 차이는 레이저가 달리지 않은 쓸만한 로봇 청소기의 적정 가격은 20만 원 중후반이에요. 레이저가 달린 쓸만한 로봇청소기의 적정 가격은 30만원대 중후반이에요 10만원 차이밖에 안나 네. 그럼 우리는 여기서는 네. 무조건 레이저를 선택하게 되는 거야 네. 근데 레이저가 달린 모델과 두 눈이 달린 모델의 가격 차이는 30만원 이상 나요 두배 차이가 나요 네. 그럴 땐 가성비를 생각해 봐야 돼요 네. 만약에 여러분이 집안에 애완동물을 기른다거나 아니면 방바닥을 너무 치우기 싫어, 나는. 우리 집은 그냥 전선이 거실을 횡단해. 아, 횡단하는 거못 피해 가는데. 눈으로 봐도 갈 데가 없잖아, 그럼. 예. <laughs> 네. 어쨌든 그런다면 은두 네. 네. 눈이 달린 모델을 사야 돼요. 네. 근데 우리 집은 어느 정도 정리가 잘돼 있고, 애완동물도 없고, 우리 집 바닥에는 아무리 밀어버려도 대참사가 일어날 물건이 없어. 똥이 없어, 우리 거실엔. 그렇다면, 레이저가 달린 모델도 충분합니다. 청소 성능이요? 두 눈이 있는 것과 레이저가 레이저만 있는 제품의 청소 성능 차이는 없어요. 둘의 차이는 뭐냐면 사물을 인식해 가지고 피해 갈수 있냐 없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길을 찾는 거는 사물 인식 기능으로 길을 찾는 게 아니에요. 결국 두 모델 동일하게 길을 찾고 경로를 만드는 거는 레이저 거리 측정기에 의존을 합니다. 자, 그 정도로 이제 레이저와 두 개의 눈을 가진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로봇 청소기를 선택할 때 최소한의 기준을 알려드린 거예요. 근데 다음 시간에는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또 고려해 봐야 되는 다른 사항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그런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